와,
오각관계.
우리 우정이 깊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면은 4시 인터뷰는 여기까지 끝내고 이제 하얀색은 빠지고.
아니, 혼자서 옷도 하얀색 입더라고.
셋, 넷. 안녕하세요.
근데 보통 둘 셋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럼 너가 둘 셋으로 다시 해줘. 시작.
둘, 셋. 안녕, 코스모폴리탄.
안녕, 코스모폴리탄. 셰익스피어 인 러브에서 윌리엄 셰익스피어 역할을 맡은 이규형.
손우현.
이상이.
옹성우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K 맛집
시작합니다.
좀 건방지네.
나 자신을 믿기 위해서 일부러 더 해봤습니다.
저도요.
내 자신을 더 믿어보겠어 하는 마음으로. 기세!
또 제가 표현하는 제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그냥 유일하니까
그러니까 요즘 애들이
아, 요즘
각자의 매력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 하나가 뭐 더 잘한다 어쩐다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저는 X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관객분들의 마음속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X를.
나는 어떤 셰익스피어 같아?
가장 섬세한 셰익스피어.
섬남.
네, 대사를 함에 있어서 형은 연습하면서 생각을 엄청 하더라고.
거의 로댕이었죠.
완벽하다고 할 수 있죠.
벽이 있어요. 완벽. 감사합니다. 저 어떤
가장 소년미 있는 셰익스피어 아닐까?
도전 정신이 있는.
가장
굳이 할 얘기 없으면은 뭐.
아니 뭐 지어낼 필요는 없어. 나도 뭐
상의는
위트 있고 칼 잘 쓰고 사랑에 빠져 있고.
칼 잘 쓰고 사랑에 빠져있는. 아, 이게 대사예요.
아름답죠.
아, 잘생겼다.
진짜 가장 로미오 같은 셰익스피어 같아요.
로미 맞아. 로미오는 진짜.
로미오와 줄리엣 장면이 나오는데 와, 진짜 로미오다.
조각 같잖아요.
정말 가장 로미오 같은.
모르겠습니다.
동의해요.
저는 이제 그 대사 좋아합니다. 나 그대를 여름날 오후와 비교해도 될까요? 그대는 더 사랑스럽고 더 따스합니다. 상의는?
아닙니다.
그냥 좀 무리수만 던진 거 아니야?
너무
이거 좀
아닙니다.
이유가 확실히 그 신비로운 일이지라고 자주 언급되는데 정말 저는 그 신비로운 일이지,
글값 내나 법이지.
성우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뭐 똑같을 수도 있지. 뭐 괜찮아.
그래.
전 신비로운 일이지 이게 가장 좋아요.
박수 치는 걸 좋아하네.
저도 신비로운 일이지. 나도 모르지. 신비로운 일이지. 이게 그렇게 신비로운 일들이 계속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제가 당신의 시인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요? 성공했어.
와,
오각관계.
우리 우정이 깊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면은 4시 인터뷰는 여기까지 끝내고 이제 하얀색은 빠지고
아니, 혼자서 옷도 하얀색 입더라고.
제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이거 오늘 다 입혀주신 대로 입었습니다.
사랑하는 동생들을 더 선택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소중한 인연을 저는 끊고 싶지가 않아서.
그치.
저도 다른 사람이었으면 몰랐는데 이들이니까.
성우랑. 맞아.
나도 오늘 검정을 같이 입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알겠습니다.
아,
오늘 주인공은 상의 아니었나? 아니, 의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인공은 정해져 있었어요.
그 질문 원래 준비한 질문이에요? 아니, 방금 만든 질문이에요.
뭐 딱 보이지 않아요?
<laughs> 방금 만든.
저희는 경원! 경원, 저희는
아무래도 상이 형이
되게 치명적인 느낌을 잘 살리더라고요. 치명 치명 열매를 먹은 것처럼.
이게 뭐야?
어디부터 잘못 단추가 끼워진 걸까?
섹시.
일단 한없이 감사드리고요. 그럴수록 더 이제 겸손해야겠다. 너무 좀 부담되기도 하죠.
저도 무대에서 긴장도 되게 많이 하고 땀도 되게 많이 흘리는 편인데 형이랑 전작품 젠틀맨스 가이드라는 좀 애드립이 허용된 부분이 많은 뮤지컬인데 그거 하면서 형 덕분에 무대가 조금 덜 긴장됐어요.
옆에 있는 규형이 형과 함께 연기했던 젠틀맨스 가이드의 몬티 나바로 역할로 받았어요.
나는 못 받았는데.
아, 진짜요?
아니, 여기.
다른 걸로 많이 받았잖아요. <laughs> 연기하면서 처음으로 상을 받은 거라서 셰익스피어 인 러브 단톡방에 있는데 단톡방에서 다 축하해줬어요. 모든 배우들이.
좋아서요. 단순하지만 그 이유입니다. 너무 재밌어서 다시 참여하게 됐습니다.
군대도 갔다 오고 이제 30대에 접어들면서 지금 시기에 딱 연극을, 의미 있는 연극을 한번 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다가 규형이 형한테 연락을 했는데 성우야 같이 하자. 재밌을 것 같아. 드라마나 영화는 이 촬영 여건에 따라 환경에 따라 씬을 이제 왔다 갔다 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쭉 3시간 동안 호흡을 이끌어가는 경험이 굉장히 소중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꼭 오세요.
다 한 명 한 명
12시간을 봐야 돼요, 그럼.
가장 가운데 있는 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5초 안에 비올라 역 배우 이름 모두 이야기하기. 이주영, 박주현, 김향기.
어? 아, 이 정도로 쉬운 난이도인가? 오른쪽 멤버에게 사랑의 메시지 전하기, 듣는 멤버가 설렜다고 인정하면 성공. 난 이곳에서 영원히 쉬리라. 나의 두 눈아, 마지막으로 보아라.
땡.
사랑해, 설레게 해주셔야죠.
거기서 듣기에도 영 이상하지 않았어요?
5초 안에 내 왼쪽 멤버가 참여한 작품, 드라마, 영화 상관없음. 세계 말하기.
5, 4, 3.
굿보이, 젠틀맨스 가이드, 놀면 뭐하니.
인정.
인정.
셰익스피어 인 러브는 0월 0일부터 0월 0일까지 장소 땡땡땡에서 열린다.
5, 4,
셰익스피어 인 러브는 9월 14일까지 예술의 전당 토월극장에서 열립니다.
2, 땡.
언제부터라고 하셔야 되는데.
시작하는 날부터.
어? 땡.
9월 14일까지.
아, 땡, 땡.
자, 오찬의 셰익스피어 작품 3개 말하기. 뭐 리어 왕, 로미오와 줄리엣, 맥베스.
오.
아, 이건 성공!
아, 근데 쉽다, 근데. 5초 안에 오른쪽 멤버의 장점 3가지 나열.
나?
네. 잘생겼다. 연기 잘한다. 위트 있다.
예, 뭐 상당 부분 마음에 듭니다.
본업 잘하고 잘생기고 위트 있고.
셰익스피어로 절대 음감 게임 성공하기.
시작.
셰익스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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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익스피어.
오.
역시 뮤베. 셰익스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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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익스피어.
셰익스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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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익스피어.
셰익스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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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익스피어.
아, 귀엽다.
그렇게 어렵지 않네, 생각보다.
내 왼쪽 멤버와 탕수육 게임.
하나 제안해도 돼요? 제 이름으로 하면 되게 어려워요.
어? 그러네.
먼저 해?
2, 2, 3, 2, 2, 3, 2, 2, 3, 2, 2.
상, 2, 2, 상, 2, 2, 상, 2, 2, 상, 2. 아직 안 틀렸어요.
아니, 맞았는지 모르겠어. 맞았어, 지금까지?
아니, 다 맞았는데 약간 템포상 너가 살짝 절었어.
지금까지 맞았어.
너무 헷갈려.
아니면 이번에 니네 둘이 해.
시작. 2. 아니.
시작하겠습니다. 이상이의
잠시만요. 아, 근데 셰익스피어 는으로 시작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거는 뒤에서 해결해야죠.
나도 놀랬네, 근데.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야, 폭탄 받아라 던진 <laughs> 느낌이었어. 시작. 다시 해줘. 시작.
이상이의
두 번째 출연한 작품이자 옹성우 첫 번째, 이규형 첫 번째, 손우현이 첫 번째 한 연극 셰익스피어는
정말 재밌고 감동 있고 그리고 규형이 형이
여러분을 예술의 전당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괜찮았어요? 여름날의 오후 같은 저희 작품 셰익스피어 인 러브가 9월 14일까지 예술의 전당 토월극장에서 공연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윌리엄 셰익스피어 역할의 이규형!
손우현.
이상이.
옹성우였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누가 걸렸지?
형이랑 쳐요.
목마 태우고 퇴장 어때? 우리 각 한 명씩 우리 목마 태우고.
목마 태우고 퇴장.
아니 나 무서워요. 내가 원하지 않는데.
모르겠어.
<laughs> 형.
오! 셰익스피어 인 러브 많이
많이
안녕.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이게 뭐예요?
가자, 가자.
와.